안녕하세요. 오늘도 저는 숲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맨발 걷기 하기 더없이 좋은 따뜻한 봄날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맨발 걷기 열심히 하고 계시겠네요. 이제는 발바닥이 흙을 만나는 그 순간이 차가운 느낌보다는 시원함 그리고 포근함을 느끼게 됩니다. 따뜻한 햇살이 비추는 양지는 따뜻함을 느끼게 되고요. 그늘은 약간은 차갑지만 그 차가움보다는 시원함을 느끼게 해줘요. 맨발 걷기 하기 너무 좋은 코스인데요. 여기는 대전에 있는 수통골. 보통 대전에 사시는 분들은 수통골에 한 번씩은 다 와보셨죠. 계곡이 예쁘고 아름다워서 사람들이 쉬러 많이 오시는 계곡이거든요. 그리고 가볍게 등산하기 좋은 산이라서 등산도 많이 하시죠. 제가 오는 코스는 그 정면에서 그 관리사무소 있는 곳에서 올라가는 코스가 아닌 그 광수사 옆으로 수통골 뒷길로 올라가는 코스예요. 그 정 코스는 바위가 많아서 맨발 걷기 하기에 불편함이 많아서 잘 가지 않고요. 이 뒷길은 특히 촉촉한 이렇게 흙으로 되어 있어서 맨발 걷기 하기 너무 좋죠. 특히 여기 동호회 분들이 항상 오시면 이렇게 길을 쓸어주셔서 흙이 잘 드러나 있죠. 그래서 나뭇잎 밟고 걷는 경우보다 흙을 밟고 걷는 시간이 많죠. 오다가 어떤 분 한 분 배웠는데 평상시 오시면 한 20명 정도 맨발 걷기 동호회가 계시대요. 겨울에는 날씨가 추워서 조금 뜸해지셨다고 하시면서 당신께서 매일 이렇게 오셔서 빗자루로 길에 떨어진 나뭇잎을 쓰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런데 또 사람이 또 여러 관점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어떤 분은 그 나뭇잎 쓰는 걸 마땅해 하지 않으신대요. 왜 나뭇잎 밟으면 폭신폭신하고 좋은데 굳이 그렇게 쓰냐고 막 싫어하신다고 별 사람이 다 있다 하시면서 저한테 <laughs> 이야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다 달라요, 여러분. 맨발 걷기 하는 사람한테는 이 흙길이 귀하고 또 등산을 하시는 분한테는 또 나뭇잎 밟고 가시는 게 좋을 수도 있겠죠. <laughs> 다름을 또 인정해 봅니다. 나만 오라라고는 할 수 없잖아요. 다 각자의 생활 방식이 있고 그동안 경험치가 다르니까 자기가 경험한 것에 따른 또 자기만의 그 관념, 고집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오전에 아이들과 숲 체험을 했는데 <laughs> 이제 신학기가 되어서 아이들을 본격적으로 또 열심히 숲에서 만나고 있거든요. 그 작고 귀여운 꼬마가 봄풀 아주 작은 새싹 하나를 뜯어왔어요. 그리고 저한테 말하는 거죠. 두 눈을 초롱초롱 뜨면서 선생님 꽃이 피었어요 하더라고요. 5살 반이었는데 그 아이한테는 이 그 흙 속에서 뾰족이 드러난 초록 새싹이 꽃으로 보였나 봐요. 그리고 저한테 보여주면서 그 설렘 가득한 얼굴로 웃고 있는데, 함박 웃고 있는데, 와, 그 모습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세상의 천사는 바로 너구나 라는 인간 천사를 보았습니다. 아이들은 그렇게 작은 것에 신비로움을 발견해내는 거잖아요. 처음 보는 새로움. <laughs> 이 그 흙 속에서 겨울 내내 이게 갈색 속에서 초록 빛깔의 싹이 튀어나온 거잖아요. 얼마나 걔 눈에는 신기할까요? 우리가 모르는 세상이죠. 그 세상은 그 아이의 눈으로 보는 그 세상을 우리가 감히 어떻게 알겠어요? 그쵸? 너에게 보이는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 참, 작게나마 조금이나마 그 아이의 <laughs> 마음을 느껴보았습니다. 동화의 나라로 아이들은 이 숲을 만나게 되죠. 책에서 보았던 모든 그 생명체들, 주인공들을 직접 숲에서 만나면서 나무, 꽃, 풀, 그리고 또 온갖 해와 바람과 하늘과 새와 나비와 동물들, 곤충들, 그 친구들이 보는 이 동화 속에 무한한 상상의 공간인 이 숲, 마땅히 어릴 때는 경험해 봐야 될 최고의 공간이죠. 최고의 교실이고 최고의 놀이터죠. 그래요. 오늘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의 시선으로 세상을 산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나이가 든다는 것, 점점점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 나이가 든다는 것, 우리는 감동하고 감탄할 것을 잃어가는 게 아닐까. 다 보았잖아요. 수많은 경험을 했잖아요. 해마다 이 봄을 겪어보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 경험했던 그 기억으로 이 봄을 또 만나는 거죠. 새로움으로, 처음인 것처럼 새싹을 새로 만나고 새잎을 새로 만나고 그리고 감동하고 감탄하고 눈 마주치면서 그렇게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다면 <laughs> 아이처럼 그렇게 순수함으로 이 자연을 만날 수 있다면 매일이 새로울 텐데 말이죠. 일신 우일신 새롭고 새롭다. 하루하루가 이렇게 흙을 밟는 느낌, 부드럽고 촉촉하고 이 느낌 새롭다. 그런 마음을 느낄 수 있다면 우리는 비록 신체 나이는 80대라도 정신적 나이는 동심의 마음으로 매일매일 순수함으로 그렇게 행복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쉽진 않죠. 정말 쉽진 않아요. <laughs> 다 알아. 다 경험했어. 그런 관념을 갖는다면 어렵죠. 집중하는 게 달라요. 아이와 어른은 그럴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하고요. 아이는 늘 새로운 것 탐험하는 거 좋아하고 호기심 가득하죠. 어른은 다 아니까, 경험했으니까 그날이 그날이고 그 봄이 그 봄이고 그런 거예요. 뭐 다를 게 있어. 어제와 똑같은 오늘이지. 뭐 다를 게 있어. 그전과 같은 봄이지. <laughs> 그런 시각을 갖게 되죠. 그래도 우리 한번 노력해보아요. 아, 새로운 봄이 오고 있구나. 이 새로운 봄에 또 내가 누릴 것은 얼마나 많은가. 작은 새싹, 또 봄철에 피어나는 그 각양각색의 꽃들, 꽃잔치를 또 즐겨볼 테야. <laughs> 그런 마음가짐을 한번 가져보면 또 설레이는 마음으로, 희망하는 마음으로 봄을 맞이하게 되죠. 1년 중 이때만 볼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잖아요. 새싹들, 연초록의 물결들, 그리고 막 꽃망울을 터뜨리는 매화, 벚꽃, 개나리, 진달래. 와, 생각만 해도 설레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렇게 또 봄을 기대해 보아요. 있는 그곳에서 행복할 요소를 찾아서 그렇게 하루하루 아이처럼 순수하게 살아보아요. 그런 마음을 가질 때 우리 나이는 더 젊어지고 우리 육체는 더 건강해진답니다. 보면은 주변에 나이에 맞지 않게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 있죠? 아유, 쟤는 주책이야. 뭔 나이를 먹어서 저렇게 빨갛게 노랗게 아이처럼 옷을 입고 다닌대. 그런 사람이 있어요, 주변에. 그쵸? 유난히 잘 웃고 유쾌하고 명쾌한 사람들. 그런 사람 보세요. 확실히 젊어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마음만은 청춘처럼, 아이처럼 마음이 곧 나의 전부이니까 그런 마음으로 살아보아요. 밝게 즐겁게 기쁘게 행복하게 그렇게 살아보면 하루하루 또 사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 행복을 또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